아기 엘오엘이 변신이 필요해요. 분홍머리 갖고 싶어.
Uh-huh.
스타일리스트 도와줘요. 화장을 지우고 새로운 녹색 눈을 그리세요. 고마워. 근데 옷은 어딨어? 예! 발에는 낡은 신발이 있어요. 머리는 리본으로 장식했죠. 소녀는 새로운 걸 살 돈이 없어요. 앨리스는 작은 집에 살아요. 엄마가 잠든 동안 옷을 가지고 노는 걸 좋아해요. 꼬마 패셔니스타가 낡은 치마로 드레스를 만들었어요. 히히, 모자가 필요해.
Uh-huh.
어딨지? 잡았다. 이런.
Wow.
넘어져. 아, 뭐야, 앨리스? 다쳤니? 시간 낭비는 아니었구나. 히히. 우와, 인형이 많아요. 어떤 걸 고를까요? 인형이 분홍머리의 바다에서 수영하고 있는데. 네, 새로운 머리를 하고 나왔어요. 파란 상의에 레이스 치마를 입어요. 거울 판지가 가위날로 바뀌었고 공구가 준비됐어요. 실 뭉치예요. 모든 바느질 용품은 낡은 쿠키 상자에 보관돼 있죠. 잠에서 깨고 앨리스가 배가 고팠어요. 간식을 먹어야겠어. 어디서 쿠키 상자를 봤는데?
Hmm.
뭐야?
Wow.
간식은 없고 바느질 용품만 있네?
Hey!
음, 대신 인형을 위한 드레스를 만들 수 있겠어. 천을 골라보자. 먼저 패턴. 됐어. 예쁘다.
Wow.
오, 영감을 받아서 하나 더 만들고 싶어.
Hey!
어, 어떻게 된 거야?
Oops.
내 드레스! 앨리스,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인형을 위한 드레스를 만들었어요. 우와, 딱 맞네. 디자인도 흥미로워.
Hmm.
확실히 재능이 있어. 제가 크면 엄마를 위해 가장 아름다운 드레스를 만들어 드릴게요.
Hmm.
히히, 그래. 간식 좀 먹어. 난 옷을 볼게.
Wow.
정말 잘했어. 잘 왔어요. 안녕, 나 보고 싶었어? 긴 머리를 빗고 여름옷을 만들게요. 가장자리가 거칠어요. 새 옷을 입으세요. 앨리스가 쓰레기통에서 튜를 봤어요. 오, 직접 망토를 만들게. 신발은요? 코르크 마개로 플랫폼 샌들을 만들고 벨트와 끈을 더하세요.
머리 손질을 할게요. 포니테일로 새로운 스타일 완성이에요. 하트로 앞머리를 꾸며요. 아, 무릎을 다쳤어. 음, 아이스크림. 이런, 묻었잖아. 괜찮아, 사라질 거야. 앨리스가 공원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덤불 속에서 소리가 났어요. 어, 강아지! 어디서 온 거지? 이리 와. 겁내지 말고. 배고프겠구나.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맞아. 잃어버린 강아지 포스터에 있었어. 주인에게 전화해야겠다. 여보세요? 공원에서 강아지를 찾았어요.
Hey!
어, 루시아. 널 찾아 사방을 돌아다녔어. 이제 괜찮아.
Wow.
오, 고마워. 이제 부자야. 아, 스케치를 떨어뜨렸어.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클립보드가 필요해. 가장자리가 찢어진 판지가 그림으로 덮여있고 모든 게 준비됐어요. 앨리스가 집에 왔어요. 돈을 베개 밑에 숨길 거야.
Uh-huh.
음, 그림을 그릴래. 아, 신문에는 그린 그림이 거의 안 보이네. 아가, 그림을 클립보드에 고정시키면 아무 문제 없을 거야.
Uh-huh.
우와, 깨끗한 종이. 너가 계속 기술을 발전시키길 바래. 방 전체가 그림으로 덮였어요. 엄마, 드레스 어때요? 아름다워. 그리고 저 좋은 일을 해서 돈도 받았어요. 역시 내 딸이야.
Mm.
소녀가 자랐어요. 포니테일을 풀게요. 운동용 천으로 치마를 만드세요. 밑단과 코르셋도 있어요. 스트랩을 세미구슬로 더하고 리본이 달린 세틴 벨트가 허리를 강조해줘요. 비싼 콜리어가 목을 장식해요. 그런데 이 멋진 옷은 어디서 온 걸까요? 앨리스가 성공적으로 옷을 디자인하고 있어요. 이제 자신만의 스튜디오도 있죠. 꿈은 이루어져요.
Wow.
가장 비싼 원단을 살 수 있어서 행복해. 그림이 진짜 드레스로 바뀌는 건 정말 놀라워. 가장 중요한 드레스를 만들어 볼게요.
Uh-huh.
일이 진행 중이고 천 조각들이 날아다니더니 여기 걸작이 탄생했어요. 엄마, 제 시간에 오셨네요. 드레스가 준비됐어요.
Wow.
어, 말이 안 나와. 정말 멋지구나. 고마워, 앨리스.
Mm.
스티로폼 조각이 재봉틀로 바뀌어요.
흰색으로 칠하고 윗부분은 파란색이요. 그리고 바퀴. 모든 재봉사들이 사용하고 싶어하죠. 앨리스가 새 스튜디오에서 성공적으로 일하고 있어요. 고객도 많죠. 안녕하세요. 오래전부터 당신에게 드레스를 주문하고 싶었어요. 어떤 걸 원하세요? 준비된 게 있나요? 그림을 보세요. 어, 이거요. 돈은 후하게 줄게요. 고마워요. 곧 준비될 거예요.
Bye.
좋은 재봉틀이 없어. 배송이 정말 빠르네. 고마워요. 오, 아름다워.
Wow.
일이 더 빨라졌어요. 오, 다 됐다. 세상에, 이게 제 옷이에요? 너무 멋져. 당신은 정말 재능 있어요. 고마워요. 디자이너 포장은 무료예요. 친구들에게 당신을 추천할게요.
Bye.
앨리스는 나이가 들고 더 부자가 됐어요. 옷이 필요해. 직접 원단을 고를래.
Hmm.
부자 소녀를 위한 금 시퀸 드레스, 금색 세틴, 그리고 튤. 인어 드레스가 그녀의 아름다운 자태를 강조하고 핑크 다이아몬드 리본이 머리를 장식해요. 어깨에 털숄이 있는데 너 정말 멋져. 패션스타 쇼예요. 전설적인 디자이너 앨리스 보비에를 소개합니다. 박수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앨리스, 어디서 영감을 받나요? 모든 건 제가 어렸을 때 시작됐어요. 인형옷을 만들기 위해 엄마의 드레스를 망가뜨렸었죠. <laughs> 재밌는 인터뷰였어요. 깜짝 손님은 앨리스의 엄마예요. 오, 감동적인 순간이에요. 특별 에피소드네요. 폴리시 스티로폼, 아기 장난감 피규어가 될 거예요. 아크릴 베이스와 금을 칠하세요. 우아한 옷을 입은 인형이 시상식의 본상이에요. 쇼는 계속됩니다. 모델분들에게 박수 부탁드려요. 그들이 위대한 앨리스 보비에의 최고의 작품들을 보여줄 거예요. 모든 옷이 큰 박수를 받았어요. 천재야, 정말 창의적이군. 패션계의 본상을 드릴 차례예요. 황금색 LaLiLu 드레스의 주인공은 앨리스 보비에.
Wow.
이걸 위해 평생을 일했어요. 여러분 모두 감사해요. 플라스틱 캡을 금색 리본으로 싸고 다른 색의 실뭉치를 만든 뒤 금색 뜨개질 바늘로 완성하세요. 멋진 재료들로 뜨개질을 할 거예요. 세월이 흘렀고 앨리스가 그녀의 황금기를 살고 있어요. 벽난로 앞에 앉아 책을 읽고 있죠. 아가, 읽어줄까?
Uh-huh.
소녀가 듣고 있지만 금빛 바구니에서 눈을 떼지 못하네요. 할머니, 안에 뭐예요? 뜨개질 키트야. 저걸로 뭐 만들어주실 수 있어요?
Uh-huh.
당연하지, 아가. 비록 앨리스는 늙었지만 여전히 창의적인 걸 좋아해요. 할머니가 손녀를 위해 재밌는 장난감을 만드셨어요. 여기 받아. 오, 귀여워요. 이제 제 최고의 장난감이에요. 재능과 결단력이 세상을 정복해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라리를 구독하세요. 저희와 함께 영감을 받고 새로운 공예품을 만들어요.